중국은 미중 갈등과 국제사회에서의 고립에 맞서 올림픽에서 화려하고 웅장한 위세를 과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소냉전시대 우주 경쟁에 불이 붙어 양국이 성과를 과시하던 때와 유사합니다. 중국은 보이콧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일본의 노성을 내며 도쿄올림픽이 위기를 맞자 지지선언을 보냈던 중국에 일본이 적반하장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 중국에 있어 아무도 손님이 오지 않는 초라한 파티를 치르는 게 큰 걱정거리입니다. 중국은 동계올림픽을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자초한 환경 문제, 전염병, 인권 문제 등 암초에 걸려 전망이 흐린 상황입니다. 팬데믹 우명과 인권 문제를 등에 업은 중국은 그동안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최에 차질이 없게 하기 위해 힘겨운 노력을 쏟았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코로나십구를 박멸하겠다는 제로 코로나 정책입니다. 확진자가 단 한 명이라도 발생하면 인근 지역 전체를 모두 봉쇄해버리는 초강력 조치를 취했습니다. 상하이 디즈니랜드에서는 당일도 아니고 전날 방문자 중 한 명이 걸렸는데 일만 명에 달하는 방문객을 가둬 대규모 검사를 벌였으며 장허지역 대학 식당에서는 직원이 걸렸다는 게 확인되자 대학생 일만여 명을 학생회관과 호텔에 격리해 핵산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중국인들 사이에서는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조치라는 목소리가 나오는 반면 불만도 날로 퍼져가고 있습니다. 도시 전체를 봉쇄하고 현관문에 봉인지를 붙이거나 센서로 감지해 전 주민 이동을 통제하여 생활고를 겪는 인민들이 속출한 탓인데요. 윈난성 루이리시는 반년 이상 봉쇄와 해제를 반복한 것 때문에 출근도 못하고 장사도 못하는 상황이 되어 생활고에 시달린 한 남성이 극단적 선택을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루이리시를 탈출하는 사람들도 속출해 오십만 명이던 인구가 절반 아래인 이십만 명 정도만 남은 상황입니다. 하얼빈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아서 오일 생활고로 사람이 뛰어내렸다며 주민이 에스엔에스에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중국에서는 확진자 반경 팔백 제곱미터 내에서 십 분 이상 있었거나 위험지역에서 십사 일간 삼십 시간 이상 머물렀다면 시간과 공간을 함께했다는 의미인 시공 동반자가 되며 반드시 핵산 검사를 받습니다. 도시는 봉쇄되며 경제활동 또한 멈추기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화서 공공위생대 교수 세 명은 공개서한을 통해 시공동반자 조치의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면서 인민들의 생활을 무리하게 제한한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홍콩 언론에 따르면 루이리시 전 시장 다이룽리가 시민들의 고충을 호소하며 중앙정부에 도움을 청하는 글을 인터넷에 올렸는데 정부 방침에 반하는 것 아니냐 하는 논란이 크게 일어 궁지에 몰렸고 다이룽리는 공산당원으로서 인민의 이익을 우선한다며 자신이 다른 목적으로 글을 올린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글을 읽어보라고 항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은 대기질 개선에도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 화춘잉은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화창한 베이징 하늘을 공개했습니다. 뿌옇게 먼지 낀 예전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중국은 지난 수년간 전통경제에서 신경제로, 굴뚝 제조산업에서 첨단 산업으로 체제를 바꾸는 공급측 구조개혁을 추진해왔습니다.
그러면서 비효율적인 광산을 모두 닫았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청정도시로 이미지를 탈바꿈하려 하고 있습니다. 다만 탄광 폐쇄로 석탄 생산은 지속적으로 감소해서 올해 유월에는 전년 대비 생산량이 마이너스로 돌아섰고 중국 내 석탄 재고는 이십일 일분에서 십이 일분으로 급감했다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전력 생산의 칠십 퍼센트를 석탄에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입니다. 발전업자들의 손익분기점은 석탄 일 톤당 육백에서 팔백 위안인데 구월에는 천육백 위안으로 두 배가량 치솟았습니다. 호주와의 갈등으로 질 좋은 호주산 석탄 수입도 금지된 상황에 폭우로 탄광 스물일곱 개 또한 셧다운됐기 때문입니다. 반면 겨울철 전기 수요는 늘기 시작해 전기 사용량이 폭주하자 많은 중국 곳곳이 전력난에 빠지고야 말았습니다. 인민들은 양초 사재기에 나섰고 북한에서까지 전기 수입량을 늘리는 굴욕을 겪었으며 광둥성, 장수성 등 전력난이 심각한 지역에서는 조업 중단 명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인권 문제로 인해 서방 국가들의 보이콧 조짐이 커지는 차에 스포츠계에서 고위급 공산당 간부가 얽힌 미투 사건이 터지고 이를 막는 과정에서 인권 유린이 지적되면서 진땀을 빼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윔블던, 이천십사 년 프랑스 오픈 테니스 대회에서 여자 복식에 우승한 펑샤이 선수가 지난달 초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의 장가오리 전 부총리에게 수차례 성폭행을 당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인권 문제는 폭로 이후 시작됐는데요. 펑샤이의 행방을 찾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펑샤이의 에스엔에스 글과 계정도 삭제됐습니다. 펑샤이의 신변에 문제가 생긴 것 아니냐는 우려와 인권 유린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국제 스포츠계에 잇따랐는데요. 테니스 스타 조코비치와 오사카 나오미, 세레나 윌리엄스도 가세해 펑샤이 구명을 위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는 여자 테니스 협회 스티브 사이먼 회장에게 펑샤이가 자신의 근황을 알리는 사진을 보냈다며 이것을 공개했지만 사이먼 회장에게서는 전화번호, 이메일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도 펑샤이와 연락을 취할 수 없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여자 테니스 협회는 중국의 독립적이고 검증 가능한 수단으로 펑샤이의 안전을 증명하라고 요구했는데요. 그러자 올림픽 보이콧 움직임에 가속도가 붙을 것을 우려한 중국 당국은 아이오씨 토마스 바흐 회장과 펑샤이의 인터뷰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다만 바흐 회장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최의 핵심 인물이자 가해자인 장가오리 전 부총리와 가까운 사이였다는 주장이 제기되며 의혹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자 테니스 협회 사이먼 회장은 펑샤이와 직접 만나기 전까지 바흐 회장과의 통화 장면만으로는 펑샤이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며 이일 결국 중국에서 열릴 모든 대회의 개최를 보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이먼 회장은 펑샤이 선수가 압박과 회유를 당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수억 달러에 달하는 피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중국 사업에서 철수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당장 이천이십이 년 예정된 대회와 함께 이천삼십 년까지 개최하기로 된 중국 선전시 더블유티에이 파이널스가 취소되며 계약 규모는 약 일조 천억 원에 이릅니다.
극단적 선택을 부르기까지 하는 제로 코로나 정책, 대기질과 저울질해야 하는 전력 상황, 인권 문제에 불을 지핀 미투 사태. 중국의 베이징 동계를 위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녹록치 않아 보입니다. 더불어 지난달 십팔 일 미국이 언급했던 외교적 보이콧 발표가 마침내 이번 주 나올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신장 지역의 인권 침해 문제가 크게 우려된다고 말했는데 공식 사절단을 파견하지 않겠다는 미국의 태도가 명확해지면서 국제사회의 파장이 예상됩니다. 도쿄올림픽 당시 한국 누리꾼들 사이에선 실현 가능성은 낮았지만 미국이 팬데믹 위기를 이유로 보이콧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미국이 나서면 한국을 포함한 다른 국가도 보이콧하기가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베이징 동계에는 미국이 보이콧을 결행할 것이 확실시되면서 파이브 아이즈 국가를 포함한 동맹국들의 보이콧 릴레이 여부에도 관심이 집중되며 뉴질랜드와 리투아니아가 육 일 일찌감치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올림픽을 정치화해선 안 된다고 하며 보이콧을 중단하여 미중 간 대화에 불화를 만들어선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만 중국이 차릴 화려한 잔치상에 가지 않기 위한 눈치 싸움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트튜브였습니다.